안녕하세요, 작은집입니다. 오래 기다리셨죠? 화조풍월님과 함께하는 불덱에 대한 기초지식 알아보도록 할게요. 출발합니다. 안녕하세요. 약 5년간 킹덤스토리 출시와 함께 아직까지 플레이하고 있는 프로 킹창러 화조풍월입니다. 이제는 10년차를 바라보는 프로그래머로 소소하게 게임을 즐기면서 살아가는 30대 여절 아저씨입니다. 작은제비님을 통해 영상으로 뵙게 되어 반갑습니다. 불덱의 정의! 화염 속성이면 다 되나요? 개인적으로 화염 속성 장수를 3명 이상 사용한다면 불덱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통상적인 불덱이라고 하면 폭발적인 기력 수급을 통해 상대방이 아무 짓도 못하게 찍어 누르는 걸 상상하실 것이고 저 또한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것이 기력 회복이 되었든 연타와 공속 중첩을 통한 것이든 말이죠. 단단함과는 거리가 먼 공격 일변도 화염 속성 덱, 그것이 불덱이라고 생각합니다. 마등의 중요성, 마등이 왜 꼭 들어가야 하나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마등은 필수가 아닌 선택사항입니다. 제갈근은 적 화상 시 기력을 수급하는데 여기에 마등이 들어가면 아군 전체의 기력 수급이 덧붙고 제갈근이 시도 때도 없이 화마강타를 날립니다. 이런 패턴의 공격은 한계 돌파가 나오기 전까지는 충분히 강력하였지만 현재는 장수 능력치가 너무나 커져버린 시점이라 C급 제갈근으로는 이전과 같은 효율이 안 나옵니다. 마등을 넣어서 국가 버프를 손해본 만큼 이전처럼 공격으로 채워주지를 못합니다. 오한돌끼리 대전하는 시점부터 확실하게 이기는 덱이 아니면 마등은 빼는 게 좋습니다. 불덱에는 어떠한 역할을 하는 장수가 필요합니까? 첫 번째, 시작 책략을 통해 쓰러짐을 걸어 안정적인 공격을 유도하는 장수. 자동 책략이긴 하지만 거의 시작 책략과 버금가도록 빨리 나오는 하오부인의 자동 책략 쓰러짐이 있고요. 후방 3명. 종회 리메이크도 시작하자마자 최대 3명을 쓰러뜨립니다. 찬탈자 동탁도 최대 4명 시작하자마자 쓰러뜨리고요. 육항 리메이크도 전투 시작 시 최대 3명 바운스 쓰러짐을 줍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전체 장수의 기력 수급을 담당하는 메인 장수, 마등 리메이크예요. 그리고 세 번째, 본인의 기력을 채워가면서 책략을 자주 사용하는 장수, 제갈근. 기력이 빨리 차니까 1책략이 굉장히 자주 나가겠죠. 가충도 임의의 적 10명 화상을 묻혀가면서 딜을 합니다. 화상을 통해 기력 수급을 supporting하는 장수, 용장으로 막강한 공격력을 자랑하는 장수, 구손책. 오불덱 교복 조합을 알려주세요. 손견, 주태, 마득 리메이크, 제갈근, 주유, 5초각 되면 전승해서 쓰시는 거죠. 여기에 손권 또는 오왕손권, 눈악몽 손노반 또는 손노반, 손등 리메이크를 넣어서 사용합니다. 이 장수 이 보물 세팅으로 안되네 이러면 바꿔서 사용을 해봅니다. 불바다 1 보물은 책사의 공격력, 책사의 공격력, 책사의 피해 감소, 책사의 피해 감소입니다. 주유랑 제갈근을 최대한 지키는 거죠. 딜을 해야 되니까. 불바다 2는 화염 속성 장수의 화염 공격력, 화염 속성 장수의 화염 공격력, 화염 속성 장수의 화염 공격력, 화염 속성 장수의 화염 공격력.
불덱 맹장에 손견을 쓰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손견은 3책략, 반격의 호환이 있습니다. 치명타 피해를 받을 때 적 1열의 출혈과 함께 기절과 피해 증가를 걸어줍니다. 기절 연계로 주태의 연쇄 책략, 마탄의 사수가 발동해서 최대 3회 바운스, 화상이 3개가 묻으면서 기력 수급도 3배가 되는 거죠. 이 화상 3배 뻥튀기를 통해 채워진 기력으로 제갈근의 화마강타가 발동하면서 무차별적인 책략 난사가 이루어집니다. 다만 책략 난사를 하다가 중간에 1에서 3초 정도 공백이 발생하는 구간이 있는데 이 부분을 다른 장소로 메꿔줘야 합니다. 그 공백을 메우는 방법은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 방법은 util 장수로 그 시간을 버틴다. 예를 들면 손견의 근칠 같은 거. 그게 아니면 화상을 걸어주는 장수를 추가하여 공백 기간을 최소화한다. 세 번째 방법은 공포, 침묵, 실명과 같은 긴 시간의 상태 이상기로 채운다. 불덱에서 손권을 쓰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손권은 불덱의 책략 공백 시간을 강인함과 피해 감소로 버틸 수 있게 해줍니다. 아까 util 장수로 버틴다에 부합하는 장수죠. 뭐 오왕손권은 안 쓰느냐? 오왕손권도 씁니다. 오왕손권은 1책략으로 기절을 주기적으로 발동시켜서 책략 타이밍을 빼앗아 버리며 이를 통해 시간을 벌어줍니다. 뭐 금칠도 하고요. 위불덱 교복조합을 알려주세요. 아직 위불덱은 혁신적인 교복조합을 알지 못합니다. 현재 게임의 트렌드가 장수의 스펙에 맞춰서 강력한 국가 버프를 운영하는 게 핵심인데 오불덱, 위불덱은 그 측면에서 트렌드를 따라가지 못합니다. 책사를 2명 사용하는 시점에서 많은 페널티를 안고 운영하는데 요즘 후열 견제하는 장수가 너무 많아서 운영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쓰는 분들은 있다. 개인적으로 불덱 키우시는 분들에게 키우지 않는 게 좋습니다. 아무튼 하지마. 철대부 서황, 화염화 변황후, 종의 리메이크, 마등 리메이크, 가충, 화염사, 순유. 철대부 서황을 후덜덜. 보물은 제일 많이 쓰는 게 쓰기, 쓰러짐 저항, 기절 저항 얘기하는 겁니다. 스체, 쓰러짐 저항, 체력 또는 화공, 화염 공격력. 승패 유무와 관계없이 전투가 빠르다. 시책 사이클이 종에서 순유로 시작해야 되고 가충 시책부터 사용하면 시책이 맞물린다. 허절을 쓰지 않고 제일 큰 약점은 이후에 빠르면 1초, 늦으면 2, 4초라는 텀이 생기는데 아까 화조풍월님 말씀하셨죠. 스킬 쏟아낸 후에 약간의 공백이 발생한다. 여기를 버텨야 되는데 써보면서 저 텀이 없었던 적이 없대요. 그래서 육성을 더 올리고 그 시간을 버티는 게 핵심이다. 여기에 있는 스샷들은 선별된 이긴 스샷일 확률이 높습니다. 잘 생각하시고 선택하세요. 이런 조합도 있다라는 걸 알려드리는 거지 이 덱이 사기입니다 라고 약을 파는 게 아니에요. 나중에 서황 전승해놓고 아니 작은제비님이 알려준 덱에서는 이렇게 하면은 초안도 찌바르고 촉도 찌바르던데 왜 내 서황은 이렇게 살살 녹음 이러시면 안 돼요. 부덱이나 다른 장수가 없으면 이런 것도 있으니까 한번 해보시라는 거지 여기다 올인을 하시고 철 탓하시면 안 돼요. 철대부 서황 때문에 그래요. 돌연변이 이미류였습니다.
자폭 불덱 조합을 추천해주세요. 한계 돌파가 나오면서 애들이 잘 쓰러지질 않아요. 잘 쓰러지지 않는데 한 명 없이 싸운다? 이러면은 그냥 장수 하나 버리는 경우가 되죠. 상위 티어에는 자폭도 불덱도 없습니다. 하지만 킹덤 스토리를 접하신 지 얼마 안 되신 한계 돌파 이전까지 단계, 칠성 초각 요 단계에서는 그래도 충분히 재미를 좀 볼 수 있는 조합이라고 생각을 해서 추천을 좀 부탁드렸어요. 황개를 사용한 자폭은 요렇게고, 자폭에서 손권을 쓸 때는 아군이 죽었을 때 발동되는 스킬이 필요하기 때문에 오왕 손권을 쓰면 안 되고 일반 손권, 생손권을 쓰셔야 되고요. 황개를 주고 황개가 죽으면서 육손, 손권, 대도독, 주유, 사망 책략이 발동합니다. 육손의 실명의 폭발, 손권의 사기진작, 대도독 주유의 항전의 결단. 황개 대신 방연을 넣으면 방연 자폭입니다. 있는 장수 쓰시면 되는데 황개를 쓸 거면 주태보다 체력이 많게, 방연을 쓸 거면 맹장이니까 칠성에서 물초각 정도. 뉴비나 초보가 가장 빨리 구성할 수 있는 불덱 조합을 추천해주세요. 시작 맹장, 시작 승상, 선별 왕천, 일주 왕천, 한달 왕천. 오불덱은 핵심 장수인 주태 제갈근이 대장군의 청거서기 때문에 어렵지 않게 구할 수 있습니다. 주태는 초반에 주지 않나요? 제가 알기로는 주태가 레벨업 보상으로 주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리고 마등은 시작 승상, 마등 정도는 데려와도 써먹을 때가 많고요. 그 다음에 왕천급은 손견. 이거는 이제 시작 맹장을 오나라로 하신 분들은 그냥 얻을 수 있죠. 그리고 주유는 뭐 일주 왕천이나 한달 왕천. 시작 나라를 오나라를 안 했는데 손견을 왕천으로 데리고 오긴 좀 아까워. 그러면 손견 대신에 승상의 청거서 주연 정도도 괜찮습니다. 위나라는 하오돈을 앞에 놓고 화염사 순유랑 화염의 변황후는 대천이니까 어렵지 않게 구할 수 있고요. 마등은 승상, 가충도 승상, 왕의 청거서는 뭐 종회 정도. 위불덱의 문제는 5초각까지 키워서 전승해야 된다는 게 문제죠. 초보자들이 접근하기 쉽지 않죠. 불덱으로 공격하기 좋은 조합은 무엇인가요? 불덱은 공격력으로 사용하는 덱으로 촉나라와 위나라에 강합니다. 하지만 보물과 장신구, 높아진 장수의 능력치, 한계 돌파 얘기하는 거죠. 이로 인해 이전과 같은 강력한 힘을 발휘하지 못합니다. 촉나라, 위나라 상대로 승률 30에서 40% 정도 가져옵니다. 방어, 군단전 포함 기준으로 가장 강력한 불덱 조합은 무엇인가요? 불덱은 카운터가 명확해서 방어로 놓기에 좋지 않습니다. 하지 마세요! 불덱의 장점은 무엇입니까? 황제의 청거서급 장수가 없는 조합으로 끊임없이 이어지는 책략 등을 통해 황천급을 잡는 자이언트 킬링을 달성할 때 짜릿합니다. 그 맛에 불덱을 합니다. 불덱의 약점과 카운터에 대해 알려주세요. 화상을 기반으로 기력을 수급하기 때문에 냉혈궁 장합, 불덱이 화상을 시전하면 저쪽 애들이 다 금칠이 돼요. 이 뭐야 이게. 국태도 화상이 있으면 화상을 지우고 공격 속도를 높입니다. 화상만 지우는 게 아니에요. 화상이 걸리면 정화를 쓰고 그 정화에 다른 것들도 씻겨나갈 수가 있어요. 그러면서 공격 속도를 올립니다. 남 좋은 일만 하는 거예요. 그리고 불덱은 초반에 몰아치기 때문에 영물의 반사가 있거나 책략의 반사가 있는 피해 반사 있죠. 피해 반사가 있으면 대하기가 껄끄럽다. 시작하자마자 스킬을 막 쏟아내는데 저쪽에서 반사해. 무지개 반사! 핑 받죠. 시작하자마자 화상을 걸고 막 달려야 되는데 초반에 정화를 써버리는 서시. 축제의 서시도 마찬가지고요. 같지만 다른 논리로 저주에 걸리면 그 기력 수급도 안 돼요. 그러니까 한신이나 이사처럼 포삼랑도 있을 수 있겠네요. 돌풍을 지닌 장신구 또는 반개, 초반에 강인함을 빠르게 넣어주는 맹획이나 원소 유심 오왕 손건, 덱 구성에 따라 무적 강인함을 가져오는 유방, 무적 강인함을 전체 장수에게 걸어주는 위왕 조조 또한 어려운 장수 중에 하나입니다. 이거 뭐 못하겠는데? 불덱 장수들의 보패를 추천해주세요. 제갈근은 책사 중에서도 대장군의 청거서급이죠. 최하위 체력을 갖고 있기 때문에 홍해의 환대를 통해 방어적인 부분을 가져다 줍니다. 죽지 마라 이거죠. 주유는 한때 책사 중에 능력치 상위권을 달렸던 장수로 체력이 높다. 그래서 공격적인 보패를 선택할 수 있는데 홍해의 응원으로 치명도와 치명 공격력을 올려줍니다. 이를 통해 치명도는 46% 이상, 치명 공격력은 250% 이상을 갖출 수 있습니다. 오우야. 대도독 주유는 상대하는 덱이 주로 초한과 세외, 한나라가 되기 때문에 방어적인 부분을 채워주기 위해 홍해의 환대를 끼워줍니다. 아까는 기본 주유고 이번 대도독 주유. 패시브로 치명도는 없지만 책략 기본 공격력이 강해서 홍해의 응원이 아니라 홍해의 환대로 끼워준다. 불덱 군주들은 백택의 영화, 기민한 감내, 공격적인 친구들은 백택의 징벌. 주태는 치명 확률을 기본적으로 챙겨야 될 의미가 없다. 치명 확률을 올려주는 게 책략이 있기 때문에 체력이 적은 장수를 잘라 먹어야 될 경우가 많아서 공격적인 부분을 챙겨줄 봉황의 기세를 추천합니다. 손견이나 주연과 같은 맹장은 방방채를 채워줍니다. 이렇게 되면 세트 효과. 불덱 장수들의 장신구를 추천해주세요. 책사는 기본적으로 화염 공격력 또는 공격력 증가하는 장신구를 끼웁니다. 화염 공격력. 군주는 방어도와 상태 이상 저항과 관련된 장신구를 장비합니다. 아니, 얘는 너무 좋은데? 공격력인데? 공격적인데? 공격적인데? 아, 치명 피해 감소. 방어도가 없는 1열에 위치하는 장수는 돌풍을 필수로 챙겨줍니다. 1열은 뭐다? 돌풍이다. 불덱으로 절대 잡을 수 없는 국가나 조합이 있다면 알려주세요. 기본적으로 화상을 카운터 치는 냉혈공 장합, 오국태에 있는 덱 상대로 승리할 수 없습니다. 오나라, 춘추전국, 한인천하를 상대로 벽을 느낍니다. 절대 이길 수 없습니다. 의외로 오불덱이 풀 육성됐다면 공격 방어 어떠한 상황이든 한나라 교복덱 상대로 의외의 승률이 나옵니다. 정벌자 장로의 반사 때문에 껄끄럽긴 하지만 그래도 아직까지는 할만합니다. 할만한 게 승률 30에서 40%. 전승주유의 장단점. 전승주유는 빠른 공속을 통해 콤보를 쓰듯이 1책략, 2책략, 3책략을 사용합니다. 난동을 통해 어그로를 분산하여 1열이 오래 유지되게 합니다. 단점은 몸이 약하여 마등을 활용한 불덱 시너지가 좋지 못합니다.
유저 질문, 육손을 넣은 불덱이 가능한가요? 일반적인 사이클덱이 아닌 육소조와 같은 연타 플러스 공속 베이스의 덱을 구성하는 게 더 좋습니다. 육손 오국태의 메인 장수 손책, 주유를 넣고 굴려보면 오, 이걸 잡네? 라는 말을 자주 하게 될 자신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가충, 마등, 제갈근으로 다국적 불덱을 짜려는데 맹장과 군주 추천 부탁드립니다. 맹장은 허저가 좋아 보이고요. 다국적이니까 선조의 축복을 받을 수 있는 장수 중에 불멸자 진시황이 좋아 보입니다. 불덱을 기본 메타는 무엇인가요? 기력 회복 장수를 활용하여 단시간에 빠르게 기력을 획득해서 몰아쳐 잡습니다. 유지력이 안 좋아 한번 책략이 끊겨서 역습당하면 회복이 안 됩니다. 그게 불덱입니다. 사이클덱이 불덱인가요? 일반적으로 일컬어지는 불덱은 기력 회복을 통해 공격을 이어가는 사이클덱 불덱 맞습니다. 화상으로 돌아가는 사이클덱을 불덱이라고 하는 거죠. 감전으로 사이클이 돌아가는 거를 위감전덱이라고 하고요. 속성 없이 공격 속도와 급류를 통해서 돌아가는 사이클덱은 그냥 사이클덱이라고 합니다. 육소조가 대표적인 사이클덱이죠. 왕분이 불덱에 좋다던데 어떻습니까? 손권을 주덱에 써서 부덱으로 손견, 주태, 왕분, 마등, 제갈근, 주유 이렇게 쓰려는데 괜찮을까요? 왕분 대체 장수 추천 부탁드립니다. 왕분은 불덱에 부족한 이로운 효과들을 많이 주기 때문에 추천합니다. 다만 불덱이 유지력이 부족하기 때문에 이 부분을 채워줄 수 있는 초안이나 춘추 장수를 찾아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축제의 서시, 서시, 불멸자, 진시황 등이 넣어볼 만합니다. 마등을 제외하고 패치 상관없이 오래 쓸 수 있는 다국적 불덱 핵심 장수는 누가 있을까요? 개인적으로 불멸자 진시황이 손권의 역할보다 더 월등하게 할 수 있다 생각합니다. 불덱이 부족한 건 유지력, 체력 회복 및 강인함이기 때문에 각종 디버프와 흡혈, 강인함, 피해 감소를 보조하는 불멸자 진시황이 좋아 보입니다. 좀 직접 써보셨으면 더 좋았을 텐데 이거 조금 아쉽네요. 직접 보여주지 않으면 사람들이 잘 안 믿어. 다국적 불덱의 필수 장수와 키워두면 좋은 와일드카드 장수를 알려주세요. 다국적이기 때문에 선조의 축복 장수 조합과 효과를 받을 수 있는 장수가 좋습니다. 아까 나왔던 왕분, 불멸자 진시황, 축제의 서시, 서시, 이신 중 하나를 넣어봄직합니다. 주유의 입지는 어떤가요? 주유는 한계 돌파가 나오면서 치명타 확률을 47%까지 맞춰줄 수 있습니다. 비록 용장에 비해 관통 옵션이 없지만 염화 이거 관통이긴 한데 짤짤이라서 그렇지. 저기 관통이라고는 안 써있지만 아무튼 관통인 거임. 풀 육성했을 경우 일반적으로 제갈근보다 딜이 30에서 50% 정도 더 나옵니다. 다만 제갈근에 비해서 유틸기가 부족하기 때문에 추가적인 패치가 필요하다고 봅니다. 위초고 불덱에 어울리는 군주는 누구일까요? 불덱에서 기력 수급을 위주로 하는 사이클 덱이라면 마등은 꼭 필요합니다. 나머지 한 자리에 유지력을 불멸자 진시황을 넣어봄직합니다. 부가적으로 선조의 축복을 받을 수 있고요. 불덱에 대해서 같이 공부해보는 시간을 가져보았습니다. 오랜 시간 기다려주신 여러분들께 얼만큼 시원한 답변이 됐을지 모르겠지만 관련하여 궁금한 게 있으시면 자유롭게 댓글을 남겨주십시오. 지금까지 작은 제비였습니다. 화조풍월님께도 감사의 말씀드리면서 영상을 마무리합니다. 제발! 제발.